주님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홀로 영광 받으옵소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아버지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바라보는 믿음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가 다시 기승을 부립니다. 주님 잠잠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예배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올려드릴 찬양은 부흥 있으리라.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기대할 수 있는데. 부흥 있으리라 이 땅에, 부흥 있으리라 이 땅에, 동쪽과 서쪽 남쪽 북쪽에 부흥 있으리라 이 땅에, 부흥 있으리라 이 땅에, 부흥 있으리라 이 땅에, 동쪽과 서쪽 남쪽 북쪽에 부흥 있으리라 이 땅에. 부흥 있으리라 이 땅에, 부흥 있으리라 이 땅에, 동쪽과 서쪽 남쪽 북쪽에 부흥 있으리라 이 땅에. 다음 찬양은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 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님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아멘. 다음 찬양은 기도할 수 있는데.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실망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방황하십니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해 보세요. 마음을 정결하게 뜻을 다하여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실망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방황하십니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해 보세요. 마음을 정결하게 뜻을 다하여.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주님, 믿음이 적은 것을 용서하옵소서. 아버지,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박노수 목사님의 마음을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